LX세미콘은 22년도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하였었습니다. LG 디스플레이 향해 매출액 비중이 너무 높다는 것인데요. 이제 이 점을 극복하고자 방열기판 자체 생산용 공장을 이제 건설하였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제가 지난주 후반부터 미증시나 우리 국내 증시 좀 시장이 급하게 올라온 만큼 이제는 추가 상승보다는 시장의 조정을 좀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밤사이 미국은 시장을 이제 고가에 올려두고 좀 짝이라도 한 듯이 6월 금리 인상 확률이 상승하고 그리고 소비지표 부진에 따른 침체 우려가 번지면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추가로 이미 시장에서 이제 협상이 된다, 부채한도 협상은 다 될 거라고 거의 이제 확실시 되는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좀 깨방정을 떨어놨는데 막상 이제 표결 날짜가 다가오니 다시금 불발 우려감도 생기면서 이 또한 하락 트리거로 작용 중에 있습니다. 우리 시장은 타결이 되든 안 되든 이미 이제 부채한도 협상 타결 기대감으로 올랐고 이제는 이런저런 빌미를 토대로 추가 조정이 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지표들이 하방을 가리키고 있는 만큼 더더욱 조심해서 대응할 필요가 있다, 그런 시장입니다. 다만 이제 항상 시장이 하락해도 갈 종목들은 가고 수익 주는 종목은 항상 있으니까요. 이런 시기일수록 더더욱 리스크 관리와 포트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저희는 종목 선별 그리고 타점을 좀 중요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당연히 이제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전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개인 종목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았던 금양 계속 지난주부터 이제 브리핑 드리고 있는데요. 주초부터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정리를 하시는 게 좋다. 지난주 이제 주초부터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이미 몽골 MOU 기대감은 충분히 반영이 됐다. 그리고 지금은 추가 하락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자리다. 그렇게까지 말씀을 좀 드렸었고, 이제 하루가 멀다 하고 5만 원이 깨진 순간 제가 추가 하락 나올 가능성 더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지난주 초에 제가 이때 말씀을 드렸을 때 여기죠? 55,000원에 있던 거 딱 한 번 56,000원 찍어주고 이틀 동안 5만 원에서 버티다가 바로 이렇게 흘러내리는 흐름이 나왔죠. 처음 브리핑 드린 날 55,000원에서 5만원 이탈, 그리고 48,000원, 그리고 46,000원까지 이탈을 하고 지금 간신히 버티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이미 주초에 말씀드렸을 때보다는 15% 이상이 빠진 주가고, 제가 분명히 추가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 손절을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계속해서 말씀드릴 때는 왜 안 들으시고 이제 와서 여쭤보시는지 이해가 안 가지만 그래도 가지고 계신 분들 객관적으로 한 번 더 브리핑을 좀 잡아드리면 손절 타이밍을 놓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몰라라 한다 이게 아니고요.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상세한 브리핑이 필요합니다. 이미 현금이 여기 몰빵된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정말 소액만 담그신 분도 계실 거고, 단가 9만 원, 8만 원, 7만 원, 6만 원, 5만 원 너무나도 이제 다양하시기 때문에 각각 이제 대응 방법이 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현금이 많고 단가가 낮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제 브리핑 통해서 수익 탈출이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연락 주시는 분들만, 정말로 이제 간절하신 분들만 따로 마지막으로 라인을 좀 체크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제 손절을 할 때도 이미 놓치셨기 때문에 이제 그냥 무조건 빠졌다고 자르세요 하는 게 아니라 전략적으로 최대한 리스크를 줄이고 자르는 게 맞고요. 이렇게 다 떨어지고 난 후에 후회를 하시면 손실 볼 때는 크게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점은 좀 반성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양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도 그때 제가 주초에 55,000원에 손절을 좀 권유해 드렸을 때보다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오히려 이제는 좀 기술적으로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자리가 유효할 듯 하니까요. 따로 문자 주신 분들은 단기로 수익 날 수 있는 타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매매 방식을 바꾸셔야 한다. 이미 이 종목들은 지 할 도리를 다 했다 말씀을 드렸음에도 이제 계속해서 나는 9만 원에 있어서 8만 원에 있어서 탈출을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느끼시고 계실 거예요. 계좌 손실은 늘어나고 기회비용 놓치고 계시고 수익 나는 종목도 구경만 하고 계실 겁니다. 계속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말이고 이번 주에도 금양으로 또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생각을 해보시면 주초에 이 종목 손절을 하고 이제 문자 주신 분들은 다른 종목으로 이제 수익 나는 종목으로 매매를 진행 중에 계시고요. 지금 아직도 헤매고 계시는 분들은 그냥 계속해서 손실만 늘어나는 거 구경 중에 계실 겁니다. 이렇게 좀 정리할 거는 좀 빠르게 정리를 하고 문자 받고 수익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처럼 문자 받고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모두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 축하드린다는 말 드립니다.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금양의 흐름은 오늘 여기까지 체크를 좀 하고요. 저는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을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분석을 도와드릴 건데요. 그 전에 이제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개인 종목 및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들, 개인 종목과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 한 번씩 꼭 체크를 좀 해보시고 영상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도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방송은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오늘 볼 종목은 LX세미콘이라는 종목입니다. 코스피에 상장된 시가총액이 1조가 넘는 대기업이고요. LG그룹 계열사에 있다가 분리된 LX그룹에 있는 계열사입니다. 이제 원래 이름은 실리콘웍스에서 LX세미콘으로 변경한 시스템 반도체 팹리스 기업이고요. 협력사로는 LG디스플, DB하이텍, 구글, 그리고 LB세미콘, 하나마이크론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내 1세대 팹리스 업체로서 디스플레이 패널을 구동하는 핵심 부품 설계, 그리고 제조 판매를 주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 이 정도로 좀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무거운 종목을 제가 왜 브리핑 드리는지 좀 궁금하실 텐데요. 이슈 보면서 모멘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좀 기억해 두셔야 될 거는 LX세미콘은 22년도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하였었습니다. 이제 근데도 불구하고 LX세미콘의 단점이자 장점은 LG 디스플레이 향해 매출액 비중이 너무 높다는 것인데요. 이제 이 점을 극복하고자 방열기판 자체 생산용 공장을 이제 건설하였고 전기차 관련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제 방열기판은 제품 가동 중 열을 가능한 빠르게 좀 외부로 방출시키는 역할을 해서 전력 반도체의 동작 수명과 안정성에 큰 영향을 주는 핵심 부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핵심 부품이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의 성장, 그리고 고전력 반도체 사용이 확대됨에 따라 당연히 이제 중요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그런 부품이고요. 이제 디스플레이 동칩 제조 중심으로 사업을 하던 LX세미콘이 방열기판을 미래 먹거리로 선점했기 때문에 세계 방열기판 시장이 2022년에서 2026년 연평균 15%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만큼 매출 발생 시 파급력은 어마어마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은 공장 설비를 구축 중에 있습니다만 상반기 내 이제 가동이 시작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제 회사 내 제품 라인 확대와 성장 메리트가 많이 커질 수밖에 없다로 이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이미 뭐 매출은 너무나도 잘 내고 있는 기업이 이제 미래를 걱정해서 미리 이 방열기판 자체 기술을 개발해서 다른 쪽에서도 수익을 창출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힌 만큼 이미 뭐 대기업인 만큼 좀 파급력은 클 수밖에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좋은 종목이 있고 성장 모멘텀이 있다고 해서 당연히 무턱대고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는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저점에서 잡으셔야겠죠. 그리고 이제 추가로 뭐 아무리 좋은 종목도 이제 뭐 시장이 급락을 하거나 뭐 이런 대내외적인 이슈에 따라 뭐 이런 당연히 많이 떨어지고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 맞춰서 항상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따라서 저로서도 이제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는 장중 흐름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고요. 좋은 종목인 것은 소개를 해드렸으니 진짜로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세세하게 라인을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답장 드릴 거고요. 자세한 매매 타이밍이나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위 핸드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좋은 종목은 참 많은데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 타점이 안 맞거나 매도 타점이 안 맞으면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만 수익 나실 수 있게 라인을 좀 제대로 짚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동섹터나 동테마에 이제 엮여 있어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당연히 함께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금양같이 뭐 개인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진단을 좀 받으시고 대응하셔서 수익까지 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 이제 소개해드린 종목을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이 많이 나셨을 텐데 수익 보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도 남겨주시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LX세미콘이라는 종목 짚어드렸고요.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